안녕하세요. 자, 선생님들, 우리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1, 2차 시험, 2024 1, 2차 시험 완벽 적중, 이걸 기념해서 요 이벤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지선 유아임용에서 적중은 계속해서 이어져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연속으로 몇 해째 계속해서 적중을 해왔고, 더군다나 2024 유아임용 시험이 바로 이제 오늘 11일인 오늘 끝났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여러 지역에 있는 선생님들께서 저한테 이제 속속 전화를 주셔가지고 갑작스럽게 저희가 너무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저희가 1, 2차 시험 완벽 적중 기념 이벤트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하고 선생님들도 너무 기뻐하고 있기 때문에 2024 유아임용 1, 2차 시험 적중 감사 이벤트입니다. 자, 기념하는, 완벽 적중을 기념하는 감사 이벤트로 선생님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50명의 선생님들께 전원 증정합니다. 추첨하고 이렇게 안 하고요. 대신에 선착순으로 50분을 끊어가지고 어떤 상품이 됐든지 간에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들, 지금까지 이런 유아임용 이벤트는 없었어요. 추첨하지 않고 모든 분들께 선착순으로 다 드리는 50분을 다 드리는 그런 이벤트입니다. 이 이벤트를 하는 이유는 2024 유아임용 1, 2차 완벽 적중한 것에 대한 감사 기념 이벤트이고요. 2025 유아임용도 적중하겠습니다. 라는 그런 또 다짐의 마음을 담아서 우리 함께 다 같이 이런 이벤트를 하도록 하고요. 오늘 2차 시험 보고 시험장에서 나오신 이지선 유아임용 가족 여러분, 반드시 다 합격, 다 수석 합격입니다. 자, 그래서 2025 유아임용 적중도 확실한 거 아니겠습니까? 벌써 몇 년째 1, 2차에서 계속해서 적중 행진을 하고 있는데 구체적인 적중 자료는 저희 학원 홈페이지와 제 카페에다가 다 걸어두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이런 이벤트는 없었어요. 자, 그러면 어떤 선물이 기다리고 있나 한번 보시겠습니다. 유아교육개론 저서, 요거 교재죠. 저서 5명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유아교육과정 저서 5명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아임용 암기장. 자, 유아교육 과정 암기, 개강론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요 암기장은 10분 드리겠습니다. 요 암기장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10분으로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정 2판이에요. 개정 2판. 자, 그 다음에 개정 누리과정 한 번에 끝내기, 해실이, 해설서 실행자료집, 이해자료집을 얇은 책 한 권으로 끝낼 수 있습니다. 자, 이 책도 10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동영상 강의 상품권 5만원권 10분, 3만원권 10분, 이렇게 해서 총 50분의 선생님들께 추첨 없이 선착순 50분들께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은 선착순 50분께 전원 증정하는데 저희 다음 카페 여기 있습니다. 여기 주소가 있죠. 여기 다음 카페에 가셔서 이렇게 이름하고 성함, 연락처 이런 것들을 적어주셔야 되는데 어떤 선생님들께 드리는 거냐 하면 이지선 제 유튜브가 있어요. 유튜브가 이지선의 유아임용 플러스라고 하는 그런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그 채널에 동영상에 좋아요 하나 누르시고 그 다음에 구독, 그 사진, 인증 사진 찍어가지고 여기 함께 올려주시면은 모든 선생님들께 50분의 모든 선생님들께 모든 이 상품들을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50분 선생님들께 상품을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벤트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추첨은 아니고 총 50분께 선착순으로 전원 증정합니다. 총 50분께 상품이 이제 랜덤하게 돌아가는 거예요. 자, 총 50분께 전원 증정합니다. 상품권 또는 교재를 모든 선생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첨은 하지 않고 모든 선생님들께 선착순 50분께 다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의 그런 2024 유아임용 1, 2차 시험에서 확실하게 적중한 그런 기념으로 선생님들께 감사의 마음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2025 유아임용에서도 확실하게 적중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50분의 선생님들께 여기 상품들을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